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재명 전 경기도지사에 대한 검찰의 공소장 내용과 관련된 충격적인 범행수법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재명은 경기도 16개과 업무 추진비를 사적으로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의 공소장에 따르면 그는 도지사가 사용할 수 있는 업무 추진비 외에도 다른 과의 예산까지 개인적으로 유용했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세탁비, 과일, 샌드위치 등 다양한 항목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공공의 자금을 개인적 용도로 사용한 명백한 범죄입니다. 이재명은 대한민국 제1야당의 대표로서 공정과 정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국민의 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공정이라고 주장하지만 그의 행동은 그와는 정반대의 이미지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중성은 많은 국민들에게 실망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정치적 신뢰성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재명이 자신의 부인과 함께 경기도 예산을 사적으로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점입니다. 그는 부인에게 고급 차량을 배정하고 이 차량에 대한 과태료도 세금으로 처리했다고 합니다. 이는 공직자로서의 기본적인 윤리를 저버린 행위이며 국민의 세금을 개인적 용도로 사용하는 것은 절대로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검찰의 수사 결과에 따르면 이재명은 16개 과의 시책 추진 업무 추진비를 모두 사용하며 비서실장을 통해 사용 내역을 보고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모른다는 식으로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범죄 행위로 그는 자신의 범죄 행위를 숨기기 위해 주변 인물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그가 법적 책임을 회피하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도지사의 업무 추진비를 개인적으로 사용한 것으로 해당 예산은 명확한 규정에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이를 무시하고 배우자에게 차량을 제공하는 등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 관련 법령과 경기도 자치규칙상에는 경기도지사의 배우자에 대해서도 사용할 수 있는 예산이나 규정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러한 규정을 무시하고 개인적 용도로 예산을 사용한 것입니다. 현재 이재명은 여러 가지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법적 절차를 지연시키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무죄라고 주장하면서도 재판을 통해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보다는 시간을 끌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그가 법의 심판을 피하려는 의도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현재 이재명은 11개 혐의로 중범죄자로 여겨지고 있으며 그의 주변 인물들도 유죄 판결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재명이 계속해서 정치적 활동을 이어가는 것은 국민들에게 큰 불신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의 범행이 드러날수록 국민들은 그에 대한 실망감과 불신이 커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재명의 범행은 단순한 개인적 비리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정치적 혼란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에 대한 신뢰를 흔드는 행위입니다. 검찰은 이러한 범죄를 철저히 수사하고 이재명과 관련된 모든 사건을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국민의 세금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분명히 하고 법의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재명에 대한 강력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이재명의 개인적 문제를 넘어 한국 정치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사건의 진행 과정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하며 국민으로서의 목소리를 높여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